쿵따다 쿵따 쿵 넘기고 쿵따다 쿵따 쿵따다 쿵따다 쿵따 한 번 더 쿵따다 쿵따다 쿵따 쿵따 쿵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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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 쿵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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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 쿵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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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. 좋았어. <laughs> 예, 잘하는 거야 지금.
곧잘 따라 하시네. <laughs>
나 이거 5년 내 5년 넘었어요.
뭐가 어떤 거?
아, 거기서 배우고.
아, 그 사물놀이하고 그거 이거 하고는 아니다.
아, 그러고 내내 안 해봤어요.
사물놀이하고는 전혀 틀려.
한 번도.
그럼
아,
사물놀이하고는.
사물놀이하고는 안 되지. 그게 5년 지금 넘었는데 우리 그 손 논 지가 코로나 때문에 못 할걸랑
그거는
그
사물놀이.
그래.
앞에부터 뭐.
응.
요거는 말 그대로 그거야. 이거 가요 리듬 장구.
아.
가요 리듬 장구. 자, 빨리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는 세 번씩 시작. 쿵따다 쿵따다 쿵따 쿵따 쿵따다 쿵따다 쿵따. 한 번 더. 쿵따다 쿵따다 쿵따 쿵따 쿵따다 쿵따다 쿵따 쿵따 쿵따다 쿵따다 쿵따. 한 번 더. 쿵따다 쿵따다 쿵따. 넘긴 쿵. 쿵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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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 쿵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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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 쿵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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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 쿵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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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. 이게 아주 잘했어.
응.
아주 좋아요.